마지막으로 화났던 적이 언제인가요?
오늘요. <laughs>
<laughs> 혹시 아까 전에 통닭 박사 얘기 나올 때 Oh my god!
예.
어, 어떠, 어떻게 해결했어요?
내가 화내게 했어.
던져요.
<laughs> 고품격 사투리 방송
사이즈에.
남녀 집중탐구 니나해라 연애 칠십이 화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추워.
왜 이렇게 추워졌노?
그러니까 순식간에 추워졌어요
자,
그 추워져도 그거 할 수 있나?
지금.
밖에서 돌 탈 수 있나 그거?
네, 어저께도 하고 왔습니다.
돌, 돌, 돌타기, 돌타기 맞지?
그 돌 타는 거 아니야?
야외 bouldering이라고 이제 암장에서 하는 bouldering이랑 거의
응, 응.
응?
비슷하다고 보는데 루트가 있어요.
응?
루트를 똑같이 가야 되는데 암장보다는 실내보다는 실외가 더 힘들어요.
응? 응. 그치, 그치.
그렇겠지. 어.
그렇죠. 그 돌에 대한 거랑 이제 발이 없잖아요.
어.
응, 응, 응,
그러니까 실내는 인위적으로 다 만든
아.
응.
홀드가 있는 거고 자연은 자연
아.
응.
그대로의 바위에서 이제 우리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 날씨 제약도 엄청 많이
음.
그치, 그치.
받고요.
재밌겠네 그래도.
재밌어요.
음.
음.
저는 이쪽이 더 재밌어요. 실외가 더 재밌어요.
실외가 더 재밌다.
저는 이제 다이나믹한 거 못하고 뛰고 점프하고 이런 걸 너무
응. 아,
음.
싫어해가지고.
음, 음. 그렇습니다. 어. 저희 물개 씨는 집들이 하셨다 뭐.
음, 음. 네, 오셨잖아요.
음, 음.
예.
<laughs>
<laughs> 우리가
토요일 날.
첫 고객, 첫 손님.
우리가 손님이었지. 예, 예, 어. 좀 너무 잘해놨더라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쵸, 뭐 저희 남편이 또
아,
예.
그냥 쿠셰프.
쿡셰프가 진짜 와.
어, 쿠셰프 잘하더라. 아, 나는 집들이에서 오마카세를 처음 먹어봤습니다.
음, 그죠.
아, 저도요.
<laughs>
<laughs>
뭐 완전
컨셉 괜찮았죠? 또 컨셉은 또 제가 정했어요.
그, 어, 어, 그냥, 그냥 집부터 모든 게 컨셉이더라고.
<laughs> 네, 컨셉은.
어, 그러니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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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누나의 삶이 좀 인위적이구나.
모델하우스, 모델하우스, 모델하우스,
어, 어, 어,
모델하우스 느낌.
아, 모델하우스.
집도 참 conceptual하게 이렇게 잘 꾸며져 있고.
와, 맞아요, 맞아요.
어.
컨셉은 무죠, 무.
어, 아니, 그러니까 무는 아닌데 딱 필요한 것들, 그리고 감성적인 것들, 어,
음. 음,
맞아, 맞아.
딱 그렇게.
음, 음.
그리고 저, 진짜 좀 뭔가를 덜 놔둔다는 게 아름답구나, 깨끗하구나.
아,
어, 그리고 최대한 그
음, 맞아요.
음, 음.
view가 너무 이쁘니까 view를 살린, 어, 그 인테리어 너무 좋았습니다.
어, 딱 잘 또
맞아요.
음.
찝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랬었습니다. 오늘 주말에 알차게 보내고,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토크를 시작할 건데, 오늘 토크를 제가 좀 conceptual하게 한번 짜봤습니다.
네. 어, 컨셉슈얼하게.
예.
요거 제가 보니까 좀 되게 도움되는 글이, 글이 있더라고요.
어? 네. 음흠.
근데 이 글을 그냥 읽으니까 좀 재미가 없다.
음,
음?
그래서 우리끼리 그냥
음,
음.
소개팅이다 라고 생각하고 좀
네.
어, 역할극.
역할극으로 어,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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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하.
그렇게 해서 서로 서로에게 좀 질문을 하면서
음, 어머, 어머, 세상에.
아하.
마지막에는 서로가 결혼을 할 만한 대상들인가까지 <laughs> 최종 결정해서 <laughs> 가겠습니다.
어, 어.
오늘 주, 주 <laughs> 어, 주제가 꽤 재밌습니다.
네, 네. <laughs> 예, 예.
어, 주제 자체는 도움이 되는 주제인데 결혼 전에 꼭 물어봐야 될 질문인데
음, 음, 음,
음,
요런 건 빠졌어요. 뭐 간단한 스펙이나 뭐 부모님 노후 준비는 요런 현실적인 것들 말고 실제로 이혼을 하지 않기 위해서 그 배우자가 나와 성격이 맞을까, 성향이 맞을까를 제일 걱정하는 건데, 요거를 이제 어떤 심리학자가 요런 질문을 던지면서 요런 성향들을 파악할 수 있다라고 던져준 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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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냥 우리끼리 한번 해볼 겁니다.
네.
네.
자, 이거 다섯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성향을 알기 위해서 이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나와 일상의 패턴과 일상이 좀 잘 맞는가를 확인하는 질문이에요.
음.
어.
음.
요 질문이 뭐냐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은 언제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야, 근데 이렇게 물어보면
음, 당연히
음,
<laughs>
직장.
아니 뭐 말을 좀 이렇게 좀 바꿔도 되는데
저, 맞지?
음.
어, 그래도 하루 중에 제일 기분 좋은 시간이 사람마다 있잖아요.
어.
네.
아, 기분 좋은 시간에 말하면 되겠다.
어, 그렇죠. 하루 중 가장 내가 기분 좋은 시간.
어. 어.
어, 한 번씩 이야기해보죠.
음.
전 퇴근 후 집에 가서 밥 먹고 씻고 침대에 누워 있을 때.
음.
아, 극하고 핸드폰 보고.
어.
어.
예, 그냥 멍 때리고 있을 때.
<laughs>
와, 이러고 있을 때.
음, 음.
어, 어.
아니면 클라이밍 하고 있을 때.
아, 운동하고 좀 활동적인.
어, 근데 그때는 이제 하루 중에 매일 하루는 아니니까 그거는 이제
그렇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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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쩌다 이렇게 하는 거고 매일 하루면은 이제 그거죠. 그냥 멍 때리고 있을 때.
음.
샥 씻고 샤워해.
퇴근하고 밤에 밥까지 다 먹고.
음, 음.
예, 싹 다 먹고.
음.
어, 밤에 샤워하거든요.
음.
아.
어, 밤에 샥 샤워하고 그냥 걸칠 것만 탁 걸치고 탁 누워가
아. 듣기만, 근데 듣기만 들어도 좋다.
어, 좋긴 좋다.
아,
어.
어.
칵 거리고 있을 때. <laughs>
어.
아.
한잔 하고. 아니, 그게 아니고, 어, 칵 하길래.
아니야, 한 잔 아니. 아, 한 잔은 뭐든 되죠.
어. <laughs> 음.
뭐 음료도 되고 맥주도 되고.
아, 음료도 되고. 그렇지, 그렇지.
어.
<laughs>
물이면 다 되지.
예.
그치.
음.
어.
칵 거리고 있을 때, 약 하고 있을 때.
아, 그때가 제일 좋다.
음.
어. 그러면은 저희 물개는 언제가 제일 좋아요?
저는 하루 시작과 끝인 것 같은데, 나도.
음, 음.
음.
첫, 첫 수업하고, 첫 수업 하면서 잠이 깨는 경우도 있거든. 몸이 이게 깨는 경우가 있거든.
아, 그쵸. 어, 있어, 있어, 있어.
어.
음, 음.
어, 그때 되게 행복한 것 같아.
음.
어.
어, 행복한 것 같아. 근데 그게 이제 막 커피에 도움 받을 때도 있고.
음, 음.
그 타이밍이 있잖아.
아, 그치.
커피 마셨는데 또 몸까지 풀리고 수업까지 하고 있다, 내가.
아, 어.
어.
버닝. 음, 음.
음. 버는 이거 아니면 수업 마치고도 좀 행복한 것 같고.
음.
어.
어, 하, 첫 수업. 첫 수업 마치고도. 그리고 또 하루 이제 첫 마지막 수업하고 마칠 때 됐고 뭐 먹을 생각이라든가
음,
음.
아니면 뭐 오빠 내 남 지금 남편이죠.
음,
음.
남편이든 이렇게 뭔가 그 끝을 생각하면은
음. 음, 음, 음.
음.
되게 그때 막 행복지수 좀 올라가는 것 같아.
음.
근데 일을 할 때는 나는 일을 하는 도중에 조금 행복감 느끼는 편이긴
아. 아, 그렇네.
어.
해.
그 사, 사실 뭐 지연이 누나가 말한 게 어떤 행복인지는 알겠는데 나는 또 성향이 조금 다른 게 그 순간 분명 누구나 행복할 수밖에 없긴 한데
어.
음.
음.
저는 좀 행복한 거는 좀 요즘에 아침에 운동을 하- 자주 할 때가 좀 많거든요.
음.
음.
아침에 운동 딱 하고 샤워하고 출근까지 다 해서 회사 딱 들어와서 컴퓨터 켤 때 기분 되게 좋아요.
오, 야, 일 시작인데, 맞지?
어.
그래도.
음, 딱 그러면은 뭔가 뇌가 깨어난 느낌?
음.
어, 그리고
음.
음.
뭔가 그 회사에서 컴퓨터를 끌 때 뇌를 좀 끄는 느낌이에요.
음.
음.
어.
그러고 나서는 사실 그 순간도 행복하죠. 퇴근하고 뭐 맥주 한 잔 마시면서 티비 보고 어.
어. 그래, 그래. 집에서 뭐 먹을까 생각할 때.
음.
어, 어, 뭐 그럼 아, 뭐 먹을까 생각해서
나 뭐 먹을까 생각할 때 너무 좋지 않아?
행복하죠.
좋지.
어.
어.
그 우리 그게 비슷하네.
어.
나도 몸이 깰 때 기분 되게 좋아하거든.
나도 이게 뭔가
나, 나는,
음.
잠에서 깨자마자는 살짝 잠겨 있잖아.
맞지, 맞지?
응.
근데 이게 뇌, 뇌까지 딱 반짝
예, 예, 예. 그거 말고, 어.
음,
깨졌을 때 기분은 진짜 좋은 것 같아. 뭐 일을 해야 되고 막 이런 좀 짱나긴 한데.
나도.
<laughs> 어.
나는 왜 좋아하냐면 뭔가 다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그
아, 오, 오,
음,
순간에는.
맞아, 맞아.
뭔지 알지?
오늘 일이 막 이만큼 있거든. 와, 이거 나 지금 어 버닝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다 한다. 그 그때, 그때 사람들한테 연락해야 돼. 그러니까
어, 어, 어.
음,
내가 만약에 연락 미뤄뒀던 거나 뭐 계획해야 될 거 있지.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쭉쭉쭉 나가지.
어, 어. 아, 그때 추진력 빡 하는데 생각보다 내가 나약해.
그치?
음,
조금 있으면 <laughs> 조금 있으면 좀 지쳐요.
어, 그러면 하다 마는 거지.
어.
근데 내가 난 그럴 때쯤에 많이 연락했던 것 같은데.
음,
오늘 뭐 하자. 이번 주에 뭐 하자.
어, 어.
뭐 이렇게
아, 맞아,
음.
<laughs> 내가 막 연락했었던 것 같아.
맞아. 아, 아침에 그때가 기분 제일 좋은 것 같아.
음. 나는 아침에 평생을 단 한 번도 좋았던 적이 없어.
어. <laughs>
<laughs> 아, 주말에.
<laughs>
어.
응, 응.
주말은 정말 개운하게 잘해.
언니 진짜 확신 있다, 이가?
어, 어, 어.
저런 것도 컨셉이라니까?
<laughs>
<laughs> 확신에 찬, 어.
아니, 진짜 진심인데.
어, 어.
아침에 한 번도 기분 좋은 적이 없어요.
아침에.
평일에는.
아,
그
아, 근데
어.
일, 일 하, 안 하면 주말에는 행복해.
응, 응.
음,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일어날 때 개운해서 기지개 쭉 펴고 일어났는데
아, 아, 아,
어.
아침에 맨날 어떻게 일어나면 알람 소리 들리잖아요.
어, 어.
그럼 이렇게 있다가 아, 아,
아, 아. 어, 어.
어.
아,
<laughs>
<laughs>
아, 이거 그 어, 어?
어. 언니는 바삐는 안 움직일 것 같은데. 바쁘게는 안 움직이지?
바쁘긴 안 움직이는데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그냥 눈 이래 이래 뜨고 가갖고 버스 타갖고 버스에 어 이렇게 하고
어.
아,
있다가 다시 버스 띵 떠온 거면 다시 내리고 버스에
어.
아, 아, 어, 어,
알람 맞춰놓거든요, 저.
어.
그러니까 이제 버스 타면 이제 퇴근 시간 아니 퇴근이란다 내리는 시간까지 한 이십오
신기하다. 내일 시간.
아, 아, 어, 대충, 어, 어.
분 후에 딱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한두 정거장에 깨 있어야 돼요.
그치, 그치, 그치.
한 번씩 안 깰 때가 있거든요.
응,
그 버스에
그러면 <laughs>
응.
자, 자는
지나가게
아, 아,
거구나. 어, 잘 수 있지.
이래다가
이게 저도 지금은 제 일을 하니까 저 프리랜서랑 비슷한 대답을 했었는데
어.
음.
누나 말을 듣고 직장인 때를 떠올렸어요.
어.
음.
아침마다 세상을 저주했던 것 같아.
아, 그래?
아, 아
<laughs>
<laughs> 어, 진짜?
진짜 저주예요.
아, 아침에 알람에 눈을 깨면은 뭐 오 분 십
저주 저주.
어.
분 미루기도 하는데 진짜 겨우 미루다가 너무 피곤한데 깨서 씻고 있을 때 이 생각까지 해본 적 있어요.
음. 음.
왜 어젯밤에 이 세상이 멸망하지 않았나.
어.
<laughs> 세상을 저주하면서
음.
음.
이놈의 개 같은 세상 내가 잠들 때 그냥 멸망해버리지.
야, 어.
내가 왜 또 깨있나.
어. 아니면 뭐 이렇게 뭐 비상비상. 개, 개, 계엄하게 맞지?
<laughs> 와, 그것
<laughs> 계엄 선포 또 안 하나? 이런 거.
맞아 맞아 그런 거 있지.
장난입니다.
아유, 아유,
계엄 선포. 어.
그러니까
진짜 막 무슨 태풍 안 부나 오늘 회사 좀 늦어도 뭐 핑계거리 없나 뭐 이런 거 찾고.
네, 그치.
맞아 맞아.
음.
이게
그런 거 있다. 내가 아, 어떡할까? 어떡하지? 뭐 이런 거 막 수많은 핑계들.
아,
오늘만 어떻게 할까? 뭐 이런 거.
맞아요.
뭐 어, 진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순간이었던
음,
음.
것 같아.
직장인들의 특이죠 그게.
직장인 특인 것 같아.
그치.
어.
음, 맞다, 맞다.
그래도 뭐 주말까지 생각하면은 그런데 요거는 왜 하루 중에 행복한 시간을 물어보냐라는 거는 이게 일상 패턴이 나랑 잘 맞는 사람이랑 결혼해야지 좀 오래 간다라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음.
그래서 너무 아침형 인간이랑 지연이 누나가 결혼을 했다면 존망하거든요, 이거.
음.
음, 난 안 돼.
음.
<laughs> 그러면 죽어.
<laughs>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런닝 갔다 올게 이지랄하고.
아,
어, 나도 힘들다.
<laughs> 어,
할아버지세요.
어, 어.
어.
아니, 갔다 오면 돼요.
나를 깨우지 말라고.
어, 그치. 대신 밤에도 이제 누나 좀 쉬고 싶은데 빨리 자자 이러면서 불 다 꺼야 되고.
어, 그러면 각방 써야죠. 뭐.
뭐 그, 그러니까 이게 안 맞는 거거든요.
<laughs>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요 나랑 잘 맞는 시간 사람인가를 이제 하루 중에 어떤 형, 야, 우리 야행성 인간도 있잖아요.
음.
네.
좀 저희는 솔직히 말해서 야행성 인간에 가깝죠. 어,
그치, 그치.
야행성 인간이죠.
몇 시에 시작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겠다.
음, 좀.
마,
음.
어, 어.
뭐지? 너는 조금 일반 회사보다 늦게 해도 되잖아. 일찍 할 때도 있고 늦게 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뭐 일 있으면 좀 일찍 하는데 최대한 아침엔 좀 그 여유를 남들보단 즐기려고 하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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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내가 사업을 하는 이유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요거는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좀 인간관계를 좀 중요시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요걸 알아보는 질문인데, 자, 키미코 씨, 지금 가장 친한 친구 세 명만 나에게 소개를 해주세요. 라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둘이잖아.
학원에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친구 한 명 있어요.
어.
거기.
아,
고등학교 때 친구 키 큰 애 한 명 있고, 뭐.
키 크네. <laughs> 친구 소개해달라 했더니 고등학교 때 키 크네 이지랄하고
어.
예.
있네.
뭐, 그 정도?
아,
어, 완전 절친은 이기, 이기, 그 대학교 일 학년 때 그 애랑.
아, 고 라인. 어. 그럼 제일 오래된 친구는 그 고등학교 친구.
고등학교 친구.
아, 그렇군요. 저희 물개 씨는요?
같이 특징들이 있어요. 친한 친구들. 여기 빼고 말할게요.
음, 음, 어,
음.
언니도 포함이네. 다 여자친구들이 남자 형제들이 있어요.
음, 음. 아, 음,
재밌죠? 오빠나 언니 남동생 있거나.
아,
음, 음,
아, 그러니까 좀 테토녀들이 많아요.
아, 아,
주위에.
아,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사회에 나와서는 또 오래 보고 있는데, 어, 나이가 많은 친구도 있죠.
음,
아시다시피 저한테는.
음. 있죠, 있죠. 어, 어.
아이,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같이 좀 뭐 예술적 영감도 공유한 사람이 있긴 있죠.
음.
근데 소개팅이면 난 말을 안 하죠.
음, 음.
왜냐하면은
남자기 때문에.
남자이기 때문에, 아, 그렇죠,
네네네. 어,
<laughs>
그렇죠.
소개팅에서는 저의 테토녀들을 소개할 것 같습니다.
아, 주변에, 아,
음,
음, 그리고 또 주연이랑 이렇게 방한 건
고런.
음,
무조건 말하지.
뭐 저는 이제 유부남이니까 소개해도 되는.
응.
음.
음, 뭐, 그죠. 어.
뭐 그쵸.
아니,
음,
어, 만.
영적인 걸 공유한다 이렇게는 말 안 하겠죠.
음,
어, 어,
<laughs>
<laughs>
오늘도 뭐 공유한 거 뭐 없어요. 뭐 그냥 뭐 그 이상한 얘기만 하고 자기
어.
음,
할 얘기만 해요. 네, 작가님이랑 통화하면은.
아, 아, 그치, 그치.
예, 서로 약간 그냥 입풀기, 입풀기.
그거 존나 그 누나 특이잖아.
뭐 누나.
이제 현주 누나랑 대화하면은 현주 누나도 자기 할 말하고 나도 내 할 말 하는데 더해 대화가 돼.
그 메시지는 또, 또
<laughs>
그러니까.
찾거든. 내 스타일이 또 약간 메시지 축이잖아.
어, 어,
그래서 아, 우리는 오늘 이 대화에서 뭔가 얻었다. 이렇게 가스라이팅 하고 끝나거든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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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내가 내 말 하면서 내가 내 목소리 좀 듣고 내가 좋아하는 것 같아. 좀 그런 느낌.
그치, 그치, 그치. 그, 이끌어주지.
<laughs> 어, 어.
니 말해라. 어, <laughs>
내가 요래서 이제 다른 여자들이 잘 못 만나는 게 여자들은 막 얘기 들어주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어, 어,
여기는 내가 습관적으로 누나들 얘기 잘 안 듣고 내 얘기를 계속 하거든.
어, 상관 안 하지 서로 서로.
어, <laughs> 맞아.
뭐 딱히 별로.
어.
<laughs>
서로가 서로 할 말을 <laughs> 너무 하다 보니까.
나 이제 추천하고 싶은 게 여자 사람들한테 남자친구나 남편한테 뭔가 공, 이해를 바라면 안 될 것 같아.
어, 어. 음, 음. <laughs>
음,
그냥 들어. 그냥 내 얘기 듣고 있어? 이러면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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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시작할 때 그렇게 말해주면 남자들은 간단해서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 그지? 어, 나는 그, 그 오빠 뭐 이렇게 너, 너 이거 해도 돼 이러면서
어. 어,
음.
어.
어.
그냥, 음, 그냥 이, 들어봐 하고 그냥 얘기 수업.
해결책을, 음, 음,
음. <laughs> 요거는 이제 왜 보냐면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사람들끼리 자기가 선호하는 게 좀 다른데 좀 친구들이 좀 빨리빨리 갈아치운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 계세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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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거를 선호하는 게 있는데 요게 오늘 정답은 없어요.
음.
근데
그치, 그치.
음,
그게 이제 좀 나랑 잘 맞냐 아니면은
응. 어.
맞아.
한 사람과 되게 오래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인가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음,
그치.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퍼져 있냐, 아니면
음,
음.
소수지만 오래 가냐, 이런 것도 볼 수
음,
어어.
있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또 많이 퍼져 있는데 되게 많이 사람 하나하나를 챙기는 스타일이냐,
음, 음. 음, 음,
음,
아니면 그냥 알아두고 뭐 이, 삼 년에 한 번씩 보면서도 친분을 유지하는
음. 어.
음,
스타일이냐, 요런 거에 따라서 나랑도 성향이
그치.
그 맞아, 맞아.
맞아가기 때문에 요런 거에 따라서 이제 나랑 좀 성향을 맞출 수 있다.
음,
너무 극과 극이면 좀 힘들다.
맞아.
맞아. 너무 극과 극.
어, 그러니까 꼭 같아야 될 필요는 없는데,
음,
응, 응.
어, 완전 소수와 오래 사귄 친구인데 엄청 막 사교 모임도 나가고 이런 사람이야.
음, 성 좋고.
맞아, 맞아.
그러면은 조금 안 맞을 수 있겠다.
음,
근데 그런 사람 있어. 어, 진짜 사람 좋은데 좀 연락 갑자기 뜸해지면 그때부터는 거의 절대 연락 안 되는데 보면 어디 무리해서 또 놀고 있고.
음.
그러면
아,
음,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게 좀 행복인 거죠.
신기하다. 어, 그렇구나.
그런 사람은. 그런 거 좀 신기한 것 같고. 그럼 세 번째로 가겠습니다.
네.
만나보다 보면은 결혼을 하고 나면 또 싸울 일이 없다고는 아무도 말 못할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갈등 해결 방법을 알아내는 게 중요한데 요건 질문 요렇게 하면 좋습니다. 저희 키미코 씨, 마지막으로 화났던 적이 언제인가요?
네. 오늘요.
<laughs> 혹시 아까 전에 통닭 박사 얘기 나올 때, Oh my god,
예.
어, 어떠, 어떻게 해결했어요?
내가 내게 있어. 어, 그냥 뭐 먹으면서 해결했지 뭐.
어, 먹고 막 말, 말로 토론하고.
우리 소세지 먹으면서. <laughs> 어.
어.
근데 치, 누군가가 옆에 있으면
어.
음, 음, 음.
뭐 이렇게 말로 해요? 막 부- 불만 표출하는
음.
어, 어.
편인데 혼자 있으면은
음.
음, 음.
좀 뭔가를 던져요.
<laughs> 정말?
아, 집에서 화나면 집에서 화나면 구대 타마 때려요.
엄청 의외다. 음.
아, 쿵쿵쿵.
옆에 크다란 거
예.
어머, 귀엽다.
있으니까 파파파파파파.
되게 영화, 난 영화 찍고 싶어 언니.
예.
아, 약간 이거 다큐멘터리.
아. 어.
차에서 어머, 알람, 버스에서 알람 해놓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
아, 아, 아. <laughs> 예, 간단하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키미코가 통닭집을 갔습니다.
그래서 키미코의 하루. 어. 네, 네, 네. 통닭 박사.
어, 통닭집을 가서 후라이드 하나와 양념 하나를 시켰어요. 근데 옆 테이블이 조금 있다 들어오고 이제 거기도 후라이드 하나 양념 하나를 시켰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후라이드가 우리한테 나오고 양념이 옆 테이블로 간 거죠. 그래서 우리가 후라이드 양념을 시켰는데 왜 저기를 먼저 주냐라고 하니까 서로 안주되게 하나씩 먹고 있어라 또 나온다가 돼버린 거죠.
<laughs> 음흠.
어,
음.
근데 한 삼십 분이 돼도 안 나왔어요.
옆에 맞아. 이, 이거, 이게 시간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오래 걸렸어요.
어. 아, 조금 이렇게 해, 그 지나갔네, 처음에는.
그래서 어 그래서 그럼 취소해달라고 했었거든.
어.
근데 취소 안 된다고 했어.
근데 취소가 안 된다. 어, 돈은 받아내겠다라는
어.
그래갖고 그거 돈 왜 받냐고 내 열받아 꽉 거리고 있, 있다가 그 옆에 어
음. 근데 그 같이 받은 옆 테이블도 우리가 막, 우리도 왔, 같이 왔다 했나? 먼저 왔다 그랬나?
뭐, 뭐 이러면서 누나를 좀 긁었나 봐.
몰라 하여튼 그 어,
갑자기 누나가 씨댕냥이.
어.
<laughs>
아! 대노 그랬다고?
어.
<laughs> 그 가게 네, 저희는 이제 거기도 남자분들이 섞여 있어서 예, 큰 일로 번질까 봐 저희는 살짝 가게 밖으로 나왔어요.
어, 어, 어. 어.
근데 나올 때까지는 큰 일은 없었고 요거 돈을 내냐 아니면은 그냥 그 환불 처리를 해주냐 요 문제를 얘기하고 있길래 아야 마음대로 해라 이러고 뭐 카드 주고 나왔죠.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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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어.
음 뭐 얘기해봐라 이렇게 하고 나왔는데 갑자기 안에서 씨발
그
<laughs>
<laughs> 진짜 소리가 <laughs> 들려가지고
어.
아니 그분이 문제였어. 그 안에 다른
응, 응, 응.
주방 이모
직원분은 아 환불 처리 해 줘라 하면서
어, 어, 어.
돈 안 그러니까 아예 나오지도 않았고 뭐 안 했어.
이거 안 먹고 좀 나갈라 그랬는 거잖아.
나오지도 않았고
응.
어.
아무것도 안 나왔어. 그리고 딱 보니까 꼬라지 보니까 나올 기미도 없었고.
그래서 언니가 내가 말한 자리에서 일어선 거잖아. 이제 안 먹을 거라고.
아, 아,
음 그래 욕할 뻔했네.
음, 음, 음.
그 여자분이 와 내한테 와갖고 어 막 약간 취했어 그분.
음. 옆 테이블. 어.
응, 응.
어.
딱 보니까 그냥 막 어, 저 내가 먼저 왔는데
뭐 이런 거였다면서 약간 문대충 옆에
아, 아,
어 그
오빠!
<laughs> 연기 잘하네.
하면서 어.
어.
<laughs> 약간
<laughs>
그 내, 내 열받아갖고 내 처음에 위아래로 훑어보는데
어, 어.
음.
이래갖고 딱 보고 뭐
이 언니 왜 이래?
아, <laughs> 뭐 좀 그런 스타일이었나 보지.
저희 같이 왔거든요?
어.
하면서 저희도 먼, 저희도 주문했거든요.
저희 음, 음,
안다고 하니까 안다고요. 처음에 반말 반말 아니 존댓말 했죠.
음, 음.
아, 안다고요. 하니까 아니 근데 왜 뭐 우리 테이블 먼저 들어왔니? 우리가 먼저 와서 <laughs> 후라이드 반냥 후라이드 한 마리 양념 한 마리 시켰다고. 그럼 우리 먼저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하니까 뭐 이상한 소리 하는 거야. 그 근데 더 웃긴 건 그 여자 남자 테이블 남자 같이 있던 분들이 아 그냥 앉아라 하면서 막 이렇게 하는데
한낮에 나왔잖아 언니. 음. 음. 근데 걔 왜 또 오지랖을 부려? 걔?
그니까 어 그래서 이제 문제가 <clears throat>
어, 걔 큰일 날 짓 하네. 어.
그러니까 내보고 계속 긁는 거예요.
그 그래서 문제가 커진 거죠.
어.
근데 우린 그걸 몰랐어.
씨발.
어.
몰랐어. 그래서 안에서 고성이 욕설이 나오길래 야야 그냥 나온나 하면서 그냥 이러고 데리고 나왔는데 그 그 제삼자가 끼어든지 몰랐지.
어, 어. 어.
근데 나는 진짜로 그 아주머니한테 욕하는 줄 알고 끌어냈어.
음. 어, 어.
<laughs>
아니었어. 그러니까 밖에서 오해를 한 거야, 내보고. 내가
어.
에.
쌍년이 된 거지. 그래서
<laughs>
음.
아 내가 진짜 쌍년이라도 내가 아줌마한테 욕을 하겠나.
음. 그 집에 뭐 이렇게 아재!
아, 어쨌든
이런 느낌이었네, 언니야.
어,
어, 뭐 어쨌든 뭐 그렇게 화가 나면은 고성을 <laughs> 내뱉거나 <laughs> 물리력 쿠데타 인형을 좁힌다 아, 정도의 해결책을 갖고 있네요.
예. 고정으로 해결. 네, 네. 어, 괜찮네.
저희 물개씨는 뭐
무게는 마지막으로 가장 화났던 적이 있어요. 저 어제 아래 잠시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집에 갈 때쯤에 말했는데 기억 안 나지?
안 납니다.
나 얘기해서 싸운 거.
음, 아무튼 오빠랑 약간 짧게 짧고 조금 조금 어쩌면 깊게 싸울 뻔했지. 근데 나는 해결 방법 하나 좀 저 하나고 청소했어.
음.
그 새벽까지 새벽까지 청소했어.
<laughs> 아
어, 새벽까지 청소.
좋은 거다.
어차피 청소는 해야 되잖아.
그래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해야 됐었어가지고 근데 뭐, 뭐 했지?
음, 음.
기억, 뭔지 기억도 안 난다. 청소했던 것 같아. 어, 낭창낭창하게 청소했어, 그냥 있잖아.
아, 아, 좋은, 좋은.
음.
음, 어, 화는 날 수 있고 싸울 수도 있고 뭐 그거를 이제 해결하는 방법이 좀 중요하죠.
음, 음,
어.
준원.
음.
저는 어제
어제 왜?
아, 저- 아,
결혼식장 밥이 그래 맛없는 데는 처음이었습니다.
아. <laughs>
아이, 개 같은.
야, 그래도 좀 조심해라. 들을 수도 있고, 볼 수도 있고, 들을 수도 있고.
아, 그랬나? 아,
어.
아니, 뭐, 근데 거기,
아니,
아니, 근데 그, 그, 그 상대, 그, 그 예식장이 잘못한 거지.
그 예식장이,
그 예식장이 잘못한 거잖아요, 이거는.
어, 그래서 잘못이지.
아니,
그 예식장 맛없기로 유명하잖아요.
음.
어.
그렇더라고요. 전 몰랐어요. 그 저는 그 스프를 좀 좋아하거든요.
어.
크림 스프.
아, 맛있죠.
난 준호가 이렇게 극대노한 거 나도 못 본 거 같아.
어, 나도 먹는 걸로 유명.
어, 맞지? 참 봤지?
아, 그, 그 전날 좀 이게 좀 속도 안 좋았고 막 좀
그래, 우리, 어.
아,
그래서 그랬는데 해장을 좀 하고 싶었는데 이게 음식이 뭐 딱딱하고 이런 거는 뭐 그
아,
음.
뷔페니까 다 그렇다 치는데 스프를 먹었는데 물맛이 나길래 아, 스프를 버려가지고 버리고 까르보나라를 먹어야지 했는데 그 스프로 끓였나 봐.
음, 음.
아, 이제 그거
아,
아,
버리고 이제 아, 뭐 하다가 요거 그냥 요거트나 하나 먹어야겠다 했는데 요거트 없고 아이씨 그냥 커피나 먹고 가야겠다.
음,
커피 없고. 아, 이,
음,
아,
이까지는 그래 뭐 무, 모든 뷔페가 맛있을 수 없으니까 뭐
음, 음,
어.
그러고 뭐 대충 배 채울 거 채우고 뭐 나왔어요.
음.
나왔는데 내가 삼십 분 이상 기다린 주차장에서 <laughs> 주차 요금을 받아가대요.
아, 말 다 했다.
와, 근데 사실 좀 그냥 총체적 그거였네.
난국이야.
그 결혼, 결혼식장이 주차장이 그렇게 좁은 것도 좀
난국이었네. 음, 그래.
음,
싫은데 그 내가 삼십 분을 기다렸는데 삼십 분치에 요금을 내야 된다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
음,
뭐 요금이 되게 크진 않지만 기분이 별로 안 좋았어요. 그래서
맞아, 맞아.
식에 어떤 관련된 건 내 만족이고 밥이랑 주차가 온 손님한테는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
맞죠. 어. 진, 실제로 그래요.
그치, 그치.
어.
음.
그런데 그래 좀 거기 안 되겠다 거기 퀸 땡은.
음.
어, 거기, 거기 조금 별로였어요.
음, 퀸 땡. 음.
그래서 저도 근데 저랑 이제 그 물개 현주 누나랑 해결 방법이 비슷한 것 같아요.
청소했어요?
음, 너무 뭔데.
십이 킬로미터를 뛰었어요.
<laughs>
<laughs> 저 원래 한 칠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를 뛰는데 계속 뛰고 싶더라고요. <laughs>
그래, 둘 다 건강한 거 하네.
아, 그래 나
어, 아.
어.
산에 가는 것 같다 그래 나도.
아, 근데 이게 몸을 조금 저는 내 몸을 조금 힘들게 하면 스트레스가 풀리기 때문에.
음. 어.
음,
어.
아, 근데 나 이랬던 적 있어. 산에 갔다 오면은 내가 조금 유해지겠지.
음.
순해지겠지. 올라가는데 어떻게 된지 알아?
음,
그때도 오빠랑 싸웠었던 것 같다.
음.
음,
내려오는 길에 전화해가지고 완전 다
<laughs>
실마리를 찾은 거지.
어, 어, 어.
어, 더 따질 실마리.
올. <laughs>
내려오는 길에 <laughs> 싸운 게 아니지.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내가 막 냥냥냥냥거리는 거지.
어, 어.
그게 어 그러니까 더 냥냥거릴 걸 찾았던 거지.
음.
음,
산에 올라갔다가 마음 정리를 하러 갔는데 정리가 되면서 머리가 더 돈 거야.
예, 예. 음.
그래서 완전 따졌지.
저게, 저게 이제 저도 현주 나랑 저 완벽하게 성격이 비슷한데 가만히 있으면
어, 그치, 맞지, 맞지.
음,
생각을 하면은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다 보면 내가 잘못한 게 없어요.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상대방의 옛날에 과거에 태어날 때까지도 꺼내서 그 잘못을 다 꺼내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 그래. 응,
와,
근데 상대방은 그것까지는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진짜 이, 이렇게 말하면서 싸우니까 저는, 저는 남자라서 진짜 답이 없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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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싸우면. 그래서 생각을 안 하고 시간을 보낼 거리를 찾아야 되더라고요.
그래, 그래.
어.
나도 뭐, 클라이밍하고 몸 혹사시키는 게 진짜 머리 그냥 텅텅 비는 수준이고
음, 음, 음.
그냥 텅텅 비어야 이제 싸웠던 게 끝나는 것 같아요.
음,
음,
결국은.
화나는 게 끝나는 것 같아.
음, 음, 음.
예, 그 다음부터는 이제 들어가서 미안하다 할 수 있어요.
응.
어. <laughs>
그치. 막 개운하고 이러면 다 좋아 보이잖아.
맞아요.
음.
그렇게 좀 해결하는 거. 그래서 요거는 갈등 해결을 무조건 대화를 해야 된다, 뭐 요런 스타일이신 분도 있을 거고, 즉각 해결 이런 분도 있을 거라서 요런 것들은 한번 내랑 스타일이 맞는지는 한번 꼭
음, 아, 맞아, 맞아. 음,
그리고 이것도 난 중요한 것 같아.
해봐야지 결혼할 수 있다.
화났을 때 감정을 표출하느냐, 아니면 뭐 되게 이성적인 척 하느냐.
<laughs>
음.
어, 뭔지 알겠지.
아, 꾹 눌러 담느냐.
아, 아.
어, 뭐 그런 것도 다 다양하니까 회피형도 있고 뭐
맞죠, 맞죠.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거 가면은 우리가 주제를 또 너무 깊- 깊게 가는 거기
음, 맞아.
응, 응.
때문에 그런 것도 중요하지 않나.
음.
요런 것도 중요해요. 어.
어, 난 나도 난 폭발 타입인 것 같아.
저는 논리적인 척하는 타입.
어, 어, 나도 오가되긴 한다.
어, 예. 어.
나는 폭발, 나는 폭발 겸 회피 겸.
아, 회피겸.
<laughs>
막 하고 그냥, 아, 아,
그러니까 난, 나는 지연이 누나가 제일 이해 안 되더라고.
뭐?
화를 내는데 화를 내는 이유를 설명을 안 해.
아, 아,
폭발해놓고 회피해. 와! <laughs> 이러는데 <laughs> 너무 짜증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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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나는, 나는 진짜 어어
아, 이거 잘해? 말을 못 하는 거지. 맞지, 언니?
어.
어.
안 해!
그러니까, 내 혼자 화가 확 났다가, 회피했다가 다시 시키고, 아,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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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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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 다음부터 절대 자기 얘기를 들을 수 없는 타입이더라고요.
어, 어, 어.
어, 좀 답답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다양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번째 질문. 요거는 가치관을 확인해야겠죠.
음,
자, 키미코 씨, 평소에 돈을 어디다 가장 많이 쓰시나요?
이거야?
<laughs>
아, 요즘엔 조금 달라졌죠.
어.
아, 그냥 거의 막상막한 것 같아요.
어디? 어, 어.
그래.
클라이밍 아니면 술.
아, 취미생활과.
술 아니, 아, 그 먹는 거.
그래, 그래.
아,
우리는 이게랑 같이 안 주니까.
음.
맞지?
그쵸, 그쵸. 어.
그게 큰 거. 아, 먹는 거랑 술 플러스 하면 클라이밍보다 더 많이 쓰긴 하네요. 음.
음, 식탐.
식탐.
음, 식욕.
식탐은 아니에요. 그래.
탐욕. 탐욕.
금방, 금방 또 웃기다가.
탐인가 욕인가.
그래.
<laughs>
어.
이상한 사람이라니까.
어. 어, 어, 어. 그리고 이제 내 빼지.
<laughs> 어, 어, 그거 말 안 함.
어, 어, 어.
<laughs>
네, 그래요, 나는.
제 물개 씨는 가장 돈을 많이 쓰는 곳.
돈?
돈?
나도 뭐 먹고 술이지 않을까? 그런 것 같은데. 그 돈을 만약에 우리 술 먹으려면 좀
음,
음.
고가에 우리 또 우리 했던 것처럼 집들이
음, 음,
아, 그쵸.
했었던 것처럼 그렇게 좀 먹, 먹고 술 안주 제일 맛있어.
술안주로 돈 제일 많이 쓴다. 어.
어.
아, 남자들은,
뭐 옷도 많이 안 사고 요즘에. 어.
남자들은 진짜 돈을 안 쓰더라고요. 제가 결혼해서 보니까 쓸 데가 없어요.
음,
어.
잘 없어요.
그리고 우리도 한번 회의해 보니까 의외로 그래. 음,
저는 생각 얘기를 해보니까 저 개인적인 투자를 안 한 지가 좀 오래됐어요.
음,
음, 음,
음.
어, 그래서 제가 돈을 어디다 제일 많이 썼, 썼지라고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결혼 전에 여자한테 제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음. 그 데이트 비용.
<laughs>
그게 데이트 비용.
그 술!
<laughs> 아, 그치.
술 먹고 뭐 안주 먹고
그 술이잖아. 어.
어,
데이트 비용이지 뭐.
그냥 먹는 게 다야.
그러니까 술, 근데 술보다 진짜 여자한테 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응, 먹는 게 더.
여, 여,
음.
어.
여자 너무 좋아해갖고 그랬나 봐. <laughs> 선물 말고 그냥 여자랑 데이트하는데.
아, 선물 뭐 이런 거? 그래, 요새 밥 먹는 거지.
그래, 데이트 밥
뭐. 아,
뭐,
먹는 거.
여행 가고.
음, 그치. 누나들은 받겠지만 제가 뭐 여자친구가 끊긴 적이 잘 없어가지고 돈을 계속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역시
어.
음.
똥개는 똥개네.
음, 음, 그 뭐 술,
그렇네. 그만큼 또 벌었다는 거니까.
음.
어, 그, 아니, 그, 그만큼 모은 게 없다는 거죠.
또 들어오고 그런 스타일이잖아.
음, 음.
계속 돌고 돌지.
그쵸, 그쵸. 어.
아, 그, 그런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렇게 좀 돈 많이 썼던, 사람한테 돈을 제일 많이 썼던 것 같아.
음,
어, 내 자신보다는.
음.
음, 음, 음.
어.
아, 어, 그렇죠. 우리는 그래. 외부에서 쓰지.
어. <laughs>
<laughs> 어, 그것도 중요하다. 그 이게 어디로 향하는지,
어, 어.
그래, 나한테 향하는지 남한테 향하는지.
돈이 어디로 향하는지. 근데 결국엔 나를 위해서긴 해. 나의 만족이긴 한데, 예.
어, 나를 왜, 어, 어, 어.
이게 뭔가 가족한테 쓸 수도 있는
음.
이 함께하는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돈을 진짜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거고, 뭐 그렇긴 한데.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뭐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렇네. 예.
한 좀 그렇게 했던 것 같고. 그럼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음.
이성적인 자아를 확인해야 된다라는 건데, 요거는 뭐 나의 워너비, 내가 닮고 싶은 사람이 있는가를 한번 물어보면 좋다라고 하네요.
음. 음.
자, 그러면 이렇게 다섯 가지 다 알아봤는데 요 다섯 가지 다 보면서 결혼을 할 만한 인물들인가를 서로 한번 평가를 해볼까요?
네, 네.
어, 어, 키미코, 키미코부터 평가 한번 해볼까요?
아, 저희가 나는 근데 이거 오늘 떠나가지고 난 알다시피 저의 이상형은
음, 음. 요리 잘하는 여자.
음.
네, 요리 잘하는 남자 봤죠?
어, 어.
아, 봤죠, 봤죠.
어, 그래서 저는 청혼할게요.
아,
아, 오케이. 결혼, 결혼 적합. 저는 패스할게요.
<laughs>
<laughs> 저 답답한.
근데 야, 이게 우리끼리는 안 된다.
아
아, 안 돼, 안 돼.
우리끼리는 안 된다.
우리끼리 안 된다.
어, 어.
아, 음.
그럼 준호니 우리 공격 받아볼래?
아, 해보시죠. 어.
우리 같이 할까 언니야?
<laughs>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하면 패스!
자, 하나, 둘, 셋, 패스. <laughs> 자, 끝냅시다. <laughs>
패스!
누, 누나도 물개 한번 평가해줘.
재미없잖아. 우리끼리는 그냥 당연히 언니는 나보다 결혼 말고 그냥 키워야지 나를.
예, 당연히 합격이지.
<laughs>
아니, 청혼했는데 받아주는지는 한번 보자. 맨날 일방적인.
아, 아, 어, 돈만 사, 돈만 사올게. <laughs> 돈만,
나 어서 오세요 하겠지.
음, 음.
내조의 여왕 하면서.
예.
어, 나 돈만 벌어올게.
어, 집에서 열심히 해야죠.
뭐 벌게. 그래.
요리 열심히 하고 해야지.
아, 그래.
언니 약간 내처럼 허세 있는 사람 좀 필요하다.
좋아해.
아니, 필요하다.
<laughs> 필요해.
필요하다. 좋아하는 게 필요해.
아, 아,
가스라이팅 해야 돼. 내가.
가스라이팅이야.
어.
아, 허세 있는 사람.
그래가 잡고 다녀. 이게 그냥 이렇게 그 어디 갈 것 같잖아.
휘어, 휘어잡아.
아, 그러면은 그냥 잡고 어디 밝은 데 나오면 돼.
아,
그 목줄
아.
예.
채워놔야 돼.
예.
하네스 채워놔야 돼.
음,
알겠습니다. 그럼, 그러면은 요, 그 전부 다 이제 결혼을 좀 결심하시는 분들이 아, 좀 콩깍지가 씌어서 그런가 나랑 진짜 잘 맞을까 싶은 사람을 찾는다면 요런
음.
음,
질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간단하게 빨리 한번 정리하자면 하루 중에 이제 가장 행복한 시간이 언젠가, 그 다음에 가장 친구, 가장 친한 친구 소개, 그 다음에 갈등 해결 방법, 그 다음에 가치관 확인하기 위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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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돈을 어디다 제일 많이 쓰는가, 그 다음에 이상적인 자아를 위해서는 저희 닮고 싶은 어른이 있는가, 라는 것까지.
음.
어, 동물은 아닙니다. 어, 그까지 해서 전부 다 어, 이혼 없는 좋은 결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냐오. 네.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희 풀버전 영상은
유튜브 사이즈 풀버전에서
유튜브 사이즈 풀버전에서
그리고 하이라이트 편집 영상은
유튜브 사이즈로
유튜브 사이즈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를 검색하시면 사이즈의 모든 코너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질사.
안녕.
냐옹 칠사.
칠사.
<laughs>